따뜻해서 좋다. 편안해서 좋다. 멋스러워 좋다. 전국 30여 개 백화점에 입점 판매 중인 몬테밀라노 최신상 백화점 판매 동일 상품 몬테밀라노 양면기모 목폴라 4종 세트. 수석 디자이너 실비아 오만의 독특한 컬러 패턴, 목이 조이지 않는 반폴라, 몸이 조이지 않는 사방스판, 체형 결점을 감춰주는 루즈 핏, 여성은 옷 받쳐 입기 편하게 반힙, 남성은 편안하게 풀힙 스타일. 몬테밀라노 특유의 엠보 자수로고, 옆선을 앞으로, 몸통이 슬림해 보이는 효과. 가볍고 편안해서 집안에서, 야외에서, 일하러 갈 때나 모임 갈 때 그 어떤 장소에서도 편안하게, 아웃도어로 하나만 입어도, 점퍼나 재킷, 이너웨어로 입어도 그 어떤 의상과도 멋스럽게. 색상 선택할 필요 없습니다. 깔끔한 크림, 화사한 피치, 고급스러운 브라운, 멋스러운 블랙. 여성을 위한 네 가지 색상을 한 번에. 고급스러운 머드, 편안한 살구, 무난한 그레이, 품격 있는 블랙까지. 남성들에게 인기 있는 네 가지 색 폴라를 한 번에. 지금 백화점에선 한 벌당 39,000원, 내버리면 15만 6천원 아닙니다. 사상 최초 백화점 동일 상품 4벌을 몽땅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백화점 갈 필요 없습니다. 전국 30여 개 백화점에서 판매 중인 동일 제품 몬테밀라노 정품을 파격적인 혜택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찬스. 첫째, 극강의 편안함, 우레탄 스판 8%. 쭉쭉 잡아당기면 당기는 대로 놀라운 탄성력, 기가 막힌 복원력, 고급 우레탄 스판 8%, 극강의 편안함.
진짜 운동복 입은 것처럼 너무 편해요. 평상시에도 입고 운동할 때도 입고 항상 입고 있어요.
둘, 몬테밀라노 사상 최초 양면 기모 폴라. 안도 보들보들, 바깥도 보들보들, 안도 따뜻하고 바깥도 따뜻하고 두툼하지만 무게는 초경량. 몬테밀라노 사상 최초 양면 기모 폴라. 추울수록 멋스럽게, 추울수록 따뜻하게, 보온성과 패션을 동시에.
양면 기모 처음 입어봤는데 너무 따뜻해서 이거 말고 다른 거 못 입겠어요.
셋, 베이직 아이템에서 튀는 색상까지 4종 풀 구성.
수석 디자이너 실비아 오만의 독특한 컬러 패턴. 색상 선택할 필요 없습니다. 깔끔한 크림, 화사한 피치, 고급스러운 브라운, 멋스러운 블랙. 여성을 위한 네 가지 색상을 한 번에. 고급스러운 머드, 편안한 살구, 무난한 그레이, 품격 있는 블랙까지. 남성들에게 인기 있는 네 가지 색 폴라를 한 번에. 지금 백화점에선 한 벌당 39,000원, 내버리면 15만 6천원 아닙니다. 사상 최초 백화점 동일 상품 4벌을 몽땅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따뜻해서 좋다. 편안해서 좋다. 멋스러워 좋다. 전국 30여 개 백화점에 입점 판매 중인 몬테밀라노 최신상 백화점 판매 동일 상품 몬테밀라노 양면기모 목폴라 4종 세트. 수석 디자이너 실비아 오만의 독특한 컬러 패턴. 목이 조이지 않는 반폴라, 몸이 조이지 않는 사방스판, 체형 결점을 감춰주는 루즈 핏. 여성은 옷 받쳐 입기 편하게 반힙, 남성은 편안하게 풀힙 스타일. 몬테밀라노 특유의 엠보 자수로고, 옆선을 앞으로, 몸통이 슬림해 보이는 효과. 가볍고 편안해서 집안에서, 야외에서, 일하러 갈 때나 모임 갈 때 그 어떤 장소에서도 편안하게. 아웃도어로 하나만 입어도, 점퍼나 재킷, 이너웨어로 입어도 그 어떤 의상과도 멋스럽게. 전국 30여 개 백화점에서 판매 중인 동일 제품 몬테밀라노 정품을 파격적인 혜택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찬스. 깔끔한 크림, 화사한 피치, 고급스러운 브라운, 멋스러운 블랙. 여성을 위한 네 가지 색상을 한 번에. 고급스러운 머드, 편안한 살구, 무난한 그레이, 품격 있는 블랙까지. 남성들에게 인기 있는 네 가지 색 폴라를 한 번에. 지금 백화점에선 한 벌당 39,000원, 내버리면 15만 6천원 아닙니다. 사상 최초 백화점 동일 상품 4벌을 몽땅 드리는 금액이 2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